I told you guys to buy Shiba. Now you want to know, okay, pumped, made some money. What do we do now? It's going down, right? Well, I'm telling you, Shiba, once it's finished going down and it breaks out, could break out above the 2,500 or the 3,000. That's it. It's going all the way to 6,000. So that's why I'm going to get some Shiba all the way down.
대박 소식인데요. 비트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된 다빈치 제레미가 시바이누 매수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다빈치 제레미는 시바이누 사라고 말하지 않았냐라고 했고 시바이누를 전부 다 사려고 한다며 짧게 영상을 마쳤는데 다빈치 제레미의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다빈치 제레미가 건네는 메시지는 시바이누의 잠재력은 이제 세상에 더 알려질 거고 상상도 못할 정도로 곧 다가올 급등이 존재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빈치가 자신이 사용하는 거래소를 통해서 1조 6억에 달하는 시바이누를 인출을 했다는 소식인데 최근에 제레미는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분할 매수하면서 소각에 계속해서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빈치가 이런 급등을 예언하는 거는 분명히 엄청난 재료를 이미 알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마 그 엄청난 재료가 이 얘기이지 않을까 싶은데 시바이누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곧 대규모 파트너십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대규모 파트너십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쿠사마 시토시가 미국 전체를 블록체인 기술과 지속 가능한 개발에 글로벌 중심지로 전환하기 위한 전략적 계획을 만들겠다고 도널드 트럼프에게 블록체인 자문위원으로 고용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근데 현재 트럼프팀이 검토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트럼프팀에서 최고 경영자로 자리를 잡고 있는 실세인 일론 머스크에게 트위터를 통해 쿠사마 시토시가 제안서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정말 트럼프랑 일론 머스크가 이 제안을 승인만 한다면 시바 이누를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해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시바 이누가 고점을 뚫어내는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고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코보스가 선정한 세계적인 암호화폐 전문가인 칼더는 시바 이누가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비트코인 억만장자의 지속적인 매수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시바이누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졌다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시바이누 보유자분들 그리고 보유 예정자분들은 시바이누가 더 폭등하기 전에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를 사야 되는지 제가 시드를 늘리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 조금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호재들이 쏟아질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으시려면 지금부터 2025년을 조금씩이라도 대비해 놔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막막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을까요? 2025년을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1년이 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밈코인 특성 자체가 상승 모멘텀만 생기면 가파르게 상승하기 때문에 밈코인을 잡아내는 전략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시바이누 같은 코인이 무조건 또 한 번 나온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부분이 거짓된 내용이 아니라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오늘 보셨던 것 같이 시바이누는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시바이누는 지금 몰린 사람도 많고 자금도 넘치기 때문에 21년도 같은 엄청난 폭등을 기대하긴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자, 시바이누가 지금으로부터 3년 전만 해도 지금 크기의 반도 안 됐습니다. 그래서 몸집이 가볍기 때문에 몇만 퍼센트나 상승할 수 있던 거고요. 그러면 대체 어떻게 하냐? 나 시바이누 가지고 있는데 시바이누로 폭등 보기 힘들다 하면 너무 서운하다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정말 급등 가능성이 엄청난 코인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거래소 상위에 있는 코인들은 큰 폭등을 기대하긴 어려운데요. 워낙 시가총액이 많고 몸집이 크다 보니 그 변동성은 줄어들겠죠. 장기 투자하기엔 답답한 마음이 크고 단타를 하자니 손실이 생길 것 같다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럼 우리는 전략을 제대로 세워야 합니다. 급등 확률이 99.9%인 코인을 노리되 그 투자 금액을 소액으로 시작하는 거죠. 한마디로 리스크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자, 2017년에 도지코인을 딱 100만원만 들고 있다 하면 몇 프로의 수익률이 나올까요? 밈코인의 대장 코인인 도지코인 가격은 2017년에 0.021원으로 시작해서 2021년에 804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무려 3000배가 넘어가는 수익률을 기록했는데 우리가 딱 100만원만 투자해서 홀딩한다고 했을 때 그 100만원이 30억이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지코인을 따라 만든 시바이누는 어떨까요? 도지코인보다 훨씬 늦은 2020년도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미친듯이 폭등했는데 2021년 1월에 가격이 0.000000084115원에서 같은 2021년 11월 겨우 10개월 만에 0.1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무려 100만 배가 넘게 상승한 건데 우리가 2020년에 시바이누를 딱 100만원만 샀다고 하면 이게 1조 원이 된 셈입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 시바이누 투자자가 3년 반 만에 400만원에서 17억 원 벌었다고 합니다. 유명한 사건이죠. 21년에 유니스왑에서 시바이누 481억 개를 구매하고 3년 반 동안 갖고 있다가 급등 타이밍 잡아서 매도한 겁니다. 수익률은 57,592%입니다. 거의 6만 퍼센트죠. 여러분은 이 사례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코인 하시는 분들은 손실 보려고 시작하는 사람 없잖아요. 저만큼을 기대하지 않더라도 내심 저렇게 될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조금씩은 갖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대체 어떻게 하냐? 자, 저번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코인 몇 퍼센트 상승했죠? 300% 넘게 상승했습니다. 이때 연락해주셔서 코인 이름이랑 타점 받아가신 분들 실제로 4,800만원 투자 수익 깔끔하게 내고 빠지셨습니다. 그러고 바로 빠졌었고요. 지금은 정말 중요한 게 이런 급등 코인을 아는 거랑 그 급등 코인을 언제 얼마에 어떻게 들어가고 나와야 하냐, 이런 전략까지 필요한 거죠. 저는 수익 못 낼 거면 알려드리지도 않습니다. 이게 제 철칙이자 신념이에요. 자, 지금 비트 엄청나게 오른 데에 반해서 알트는 생각보다 심심한 장인데요. 하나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건 제가 근거 없이 하는 말이 아니라 애초에 코인 사이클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번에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이런 코인이 여러분들의 단돈 5,000원 혹은 10,000원으로 모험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바로 이 코인이 10,000원이란 돈을 수천만 원, 아니 억 단위까지 수익을 가져다 줄 그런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코인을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분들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마음을 담아서 모두에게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걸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을 하면 다른 채널에서 왜곡해서 유료로 뿌려버릴 수 있어요. 저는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한테만 공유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여기 있는 구글폼 링크 이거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당연히 돈 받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무료입니다. 제가 그냥 구독자분들만 도와드리는 거니까 걱정 마시고 여기서 히든 종목 받기 칸에 체크하신 후에 번호 입력해 주시고 꼭 하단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신청 완료. 지금 저한테 연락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만큼 제가 연락드렸을 때 꼭 받아주셔야 제가 순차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 구글폼이 낯설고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있는 제 번호 10 2483 4071 여기로 문자 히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바로 공유드릴 겁니다. 솔직히 이거 아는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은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코인에서 승패가 나뉘는 건 바로 이런 정보력의 차이입니다. 또 하나의 수익성을 안겨드릴 호재가 있는데 지금부터 딱 일주일만 진행하는 주요 이벤트입니다. 시바이누 홀드하고 계신 분들은 모두 해당이 되는데 가지고 있는 시바이누 물량에 따라서 일부 배당을 해드리는 payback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지금 시바이누가 한창 내부 업데이트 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들도 그런 내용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시바이누 유입들을 늘리는 겁니다. 유입이 늘어나서 시장이 활성화되어야 하잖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일부 거래소에서 진행을 하는 내용인데 보유하는 물량만큼 테더로 보상이 나갑니다. 보유 물량에 따라서 최대로 한화 1,700만원까지 보상이 나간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영상 맨 끝에 알려드리는 이유는 제 영상을 사실 여기까지 봐주시는 분들이 몇 없어요. 그런데 제가 설명드린 이벤트가 물량이 한정되어 있어서 선착순입니다. 그래서 사실 아무나 다 신청을 하는 것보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진짜 구독자분들만 받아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좀 치사한 것 같지만 그래도 저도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저 응원해주시고 제 영상 잘 봐주시는 분들만 챙기고 싶은 게 사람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이거 시바이누 payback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010-2483-4071 여기로 문자 구독 두 글자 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가 힘드신 분들 위해서 영상 하단 링크 눌러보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이 됩니다. 혹시 몰라서 말씀드리는데 요즘 피싱 많잖아요. 하단 링크는 절대 다른 목적 없다는 점, 피싱 아니라는 거 명시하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링크 들어오시면 훨씬 간편하게 전송이 가능하고요. 정말 시바이누 가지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거니 외부에 링크 공유하지 말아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